성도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만나의 아침 새벽기도입니다. 새벽기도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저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이 오늘 이 아침에도 사랑하는 모든 주의 가족들에게 함께하여 새 생명 얻게 하신 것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모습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막바지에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주님의 귀한 모든 성도들 주 안에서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아침 이슬처럼 성령께서 촉촉히 저희의 마음을 적셔주시기만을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로 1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로 18절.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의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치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데살로니가전서 4장 13절로 18절까지 있는 말씀인데요. 특별히 이 부분은 부활에 대하여, 죽은 자들의 부활에 대하여 아주 의미 있게 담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그렇죠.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먼저 말씀들을 조금 살펴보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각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을 좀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자, 여기서 잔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죽은 사람들을 묘사하는 것이죠. 죽은 것을 자는 것이라고 굳이 표현한 것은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것처럼 죽음을 잠의 특성과 같게 표현함으로써 부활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잠은 깨어나듯이 죽음도 부활 때 깨어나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알지 못함을 원치 않는다라는 말씀은 죽은 자의 부활의 진리가 성도들이 꼭 알아야 할 진리요 소망의 내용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소망 없는 다른 이들이라는 말씀은 부활에 대한 의미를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을 통해 영생의 진리를 소망을 갖지 못한 세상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들은 소망이 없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슬퍼할 뿐만 아니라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의 소망을 가진 성도들은 믿는 가족이나 다른 성도의 죽음 앞에서 슬프지만은 그러나 슬픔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 다시 만날 소망의 약속을 분명히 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 문제는 인생에 있어서 가장 풀기 어려운 숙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또 주님의 약속과 진리는 우리에게 이 가장 최종적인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부활로 말입니다. 오늘 이 기쁜, 이 놀라운 약속을 가진 우리들의 삶, 얼마나 큰 축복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근자에 우리도 죽음으로 떠내보내야 했던 우리 많은 성도들이 있지요.
이 소망의 약속이 없다면 그야말로 그것은 고통이요 절망의 끝이지만 오늘 이 부활의 약속이 있기에 우리는 소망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슬프지만 슬픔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지요. 14절입니다. 우리가 예수의 죽었다가 다시 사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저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 이것은 예수로 말미암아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대속사역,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루어진 죄의 씻음과 새 생명 주심의 사역을 통해서 부활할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4절의 증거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부활은 복음의 기본적 내용입니다. 또 로마서 10장 9절에 있는 말씀대로 사람은 입으로 예수를 시인하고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야말로 우리를 죄의 결과 죽음에서 벗어나게 하는 놀라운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15절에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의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단코 앞서지 못하리라. 그렇습니다. 자는 자도 예수님 안에서 자는 자도 그렇고 살아있는 사람도 그렇고 누구나 다 하늘에 먼저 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 오실 때까지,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는 그때 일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잠자는 자, 죽은 자들은 바로 예수님의 오심 때 부활하는 것이고 살아있는 자도 그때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예수님의 재림의 시간에 모든 것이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일반 크리스찬들이 믿고 있는 것처럼 죽으면 바로 천당 간다는 말씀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의 말씀 속에서 분명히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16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자, 하늘로 쫓아 강림하시리니라는 말씀은 주님의 재림이 하늘로부터 오시는 사건이고 그 사람의 눈으로 볼 수 있는 사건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도행전 1장 11절의 증거와 같지요. 거기에 보면 가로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리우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라는 말씀은 주의 재림이 그저 조용한 모르게 이루어지는 사건이 아니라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큰 외침 속에서 이루어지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밀한 공중재림과 휴거라는 관념은 성경에 없습니다. 이때에 죽은 성도들의 부활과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일이 있을 주의 재림은 은밀한 사건이 아니고 온 세계가 알 수 있는, 어떤 면에서는 참 대단하게 뜨겁게 알려지는, 그리고 누구나 알 수 있는 사건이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주의 재림 때 일어날 같은 시기지만은 순서적으로 일어날 첫 번째 일은 죽은 자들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고린도전서 15장 51절로 52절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호령이 다 변화하리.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우리 모두는 죽은 자들의 부활 곧 몸의 삶의 모든 인생들이 죽었다가 다시금 이렇게 영육의 생명체로 부활할 것을 믿는 것입니다. 또 성경은 그렇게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에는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재림 때 일어날 연이어 일어날 일은 두 번째 일은 살아있는 성도들의 변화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빌립보서 3장 20절로 21절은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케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케 하시리라.
이렇게 영광스럽게 부활하고 변화된 성도들은 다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될 것입니다. 영접한다라는 말의 원어는 아판타오라는 것인데 만난다라는 뜻입니다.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가 공중에서 주를 만난다는 것은 우리말 번역대로 주의 재림의 주를 영접하는 일입니다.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로 31절에 보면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저가 큰 나팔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성도들에게 큰 복입니다. 주께서는 친히 오셔서 우리들과 함께 하실 것이고 다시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재림의 주님, 영광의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 이것은 정말 큰 축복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로 4절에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영광된 장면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자들이 변화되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 온 우주의 창조주시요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한평생의 삶, 영원한 삶. 이 땅에서의 한평생은 70이요 80이라도 하늘에서의 한평생은 영원한 삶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그 귀한 축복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세상이 아무리 곤고하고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이 놀라운 소망의 약속이 있기에 이겨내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18절에 그러므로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 우리가 종종 세상 가운데서 위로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말로 위로하시겠습니까? 돈 많이 버세요. 복 받으세요.
많은 위로의 얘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진정 그리스도를 인하여 우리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영원한 하늘에서 산다는 것. 이 약속이야말로 우리에게 진정한 축복이 있겠습니까? 오늘 그 축복을 누린 하나님의 백성들, 그것이 여러분과 저인 것입니다. 오늘 이 귀한 약속을 주신 하나님, 이 소망을 주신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13절부터 18절까지 있는 말씀을 정리를 해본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렇죠? 둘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확실합니다. 세 번째로 주께서 다시 오실 때 죽은 성도들은 부활하고 산 성도들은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한다는 것. 여러분들, 이 놀라운 약속을 통해 성도들의 죽음을 슬퍼하지 말고 죽음과도 같은 이 땅에서의 고통과 아픔들을 주님의 소망의 약속을 통하여 서로 위로하며 소망을 나눠줌으로써 매일 날마다 기쁨 가운데 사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 이 놀라우신 부활의 약속, 부활의 소망을 주신 주님의 말씀을 우리 제가 잠깐 음악을 틀어드릴 때 방송을 끊지 마시고 말씀을 좀 오늘 주신 말씀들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한 1분 정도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신 말씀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어떻게 와닿으셨습니까? 또 어떤 결심들을 하십니까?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에 이 말씀을 통하여 어떻게 여러분 자신을 시험하시고 도전하시겠습니까? 그 세워진 결심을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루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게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활의 약속, 부활의 소망, 그 놀라우신 진리를 통하여 저희를 위로하시고 또 저에게 희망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때때로 이 부활의 진리에 대하여 소홀히 여길 때가 있습니다. 의미 없이 여길 때가 있습니다. 약하게 여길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부활이 없다면 저희의 사는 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이 부활의 놀라우신 약속을 저에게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오니 우리 모든 이 아침에 또 이 방송을 통해서 함께하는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부활의 소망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마음속에 하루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사는 삶 속에서 부활의 정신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서로 이 소망의 약속을 통해 위로하고 격려하는 주의 귀한 백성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무더위와 삶의 수많은 도전과 유혹 속에서 승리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적으로 곤고한 주의 자녀들 치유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연약한 주의 자녀들 말씀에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며 또한 사랑 나누기에 소홀하고